오늘은 링을 이용해서 종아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볼록한 부분이 앞쪽으로 오도록 하셔서 종아리 밑에서부터 위로 지그시 끌어올리셔서 걸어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걸어서 올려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걸고 나시면 가볍게 걸어주셔도 좋은데 걷지 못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신 분들은 그냥 발을 내려놓으신 채로 호흡만 마시고 내쉬기를 반복해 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종아리 주변의 근육이 뭉친 곳이 많이 풀어집니다. 그런데 괜찮아지시면 서서히 한 걸음씩 이렇게 움직여 보셔도 좋고요. 괜찮으신 분은 걷기보다 뒤꿈치를 들어서 종아리를 조금 더 강하게 자극시켜 주시면 좋으세요. 뒤꿈치를 들 때 발가락은 정면향에 꺾으셔서 우리 종아리의 선도 자꾸 바깥으로 열려서 벌어지는 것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괜찮으시면 전체를 들어서 뒤꿈치 전체를 드시면 조금 더 자극이 커지실 거예요. 자, 그렇게 걸으시다가 다시 천천히 걸음을 걸어보시다가 자, 이제 발목을 한번 돌려볼게요. 오른쪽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그래서 발목이 어떤지도 보시고 반대로도 한번 돌려보세요. 천천히. 그리고 이제 발끝을 한번 툭툭 털어주셨다가 자, 이제 반대쪽도 한번 돌려볼까요? 천천히 발목을 돌려보시고 반대로도 돌려보시면서 자, 이제 다리 한번 틀어주세요. 자, 이제 오른쪽 발, 새끼발가락 쪽을 이렇게 발날을 세워보실까요? 자, 그렇게 하시면 오른쪽 복숭아뼈 주변의 근육이 인대와 함께 지그시 열리죠. 자, 이렇게 해주면 주변의 근육과 인대 강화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돌아오셨다가 후 다시 마시고 무게중심을 완전 오른발 쪽으로 실어서 날이, 새끼발가락 쪽에 날이 세워지신 채로 발목 바깥쪽이 지그시 열리면서 강화되는 것을 느껴보시고 돌아오셨다가 이번에는 안쪽입니다. 엄지발가락 라인 쪽을 세우세요. 세로로 그대로 숨을 마시고 무릎을 낮추시면서 깊숙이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자, 그러면 발목 안쪽 복숭아뼈 주변에 근육과 인대가 살아납니다. 돌아오셨다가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내려가 보세요. 괜찮으신 분 조금 더 낮춰주시면 하체, 허벅지와 종아리 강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세요. 자, 돌아오셨다가 후. 자, 이번엔 발등 주변의 관절 그리고 근육 인대 강화. 그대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앉아보세요.
자, 호흡하실 때마다 상체는 힘을 빼시고 하체가 더 깊숙이 자극될 수 있게. 자, 돌아오셨다가 후, 다시 마지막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둘. 자, 호흡하실 때 왼쪽 발 뒤꿈치 쪽으로 무게중심을 살짝 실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깊이 조금 더 내려가 보시고 느껴보시고 천천히 올라오셔서 정면으로 다리 가볍게 털어주시고. 자, 이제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이제 왼쪽 새끼발가락 쪽 라인 세로로 세우셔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무게중심 왼발 쪽으로 완전히 실으세요. 자, 그렇게 해서 복숭아뼈 바깥쪽 인대와 근육이 지그시 자극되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더 탱글탱글해지면서 근육 강화가 되는 것을 느껴보시고 돌아오셨다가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가보세요. 자, 이제 돌아오셨다가 이번에는 엄지발가락 쪽 세로 라인을 세우셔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같이 낮춰주세요. 그래서 안쪽에 복숭아뼈 주변에 근육이 어떤지 느껴보시고 돌아오셨다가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갑니다. 둘. 호흡을 깊이 해주시고요. 무게중심은 오른쪽 발 뒤꿈치 쪽으로 살짝 가주세요. 좋습니다. 돌아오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발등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세요. 자, 앞쪽 발목, 발등 주변의 근육이 늘어나면서 팽팽해지는 걸 한번 보세요. 좋아요. 돌아오셨다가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둘 내려갑니다. 자, 무게중심은 살짝 발 뒤꿈치 쪽으로 오세요. 오른쪽이 발 뒤꿈치 쪽입니다. 자, 이제 천천히 올라오셔서 가볍게 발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이제 천천히 발은 어깨 너비 상태에서 그대로 호흡을 깊이 마시고 내쉬면서 종아리와 발바닥의 느낌을 가만히 한번 느껴보세요. 오로지 발과 종아리에 집중하시면서 내 몸의 감각을 가만히 한번 바라보세요. 종아리가 아픈지, 발바닥이 저리저리한지 내 몸의 감각을 가만히 귀 기울여 보시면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렇게 호흡을 고르시면서 느껴보시고 나면 천천히 가볍게 걸어주시면서 오늘은 종아리와 발목 주변을 풀어줌으로 인해서 종아리 주변이 많이 굳어있고 그리고 순환이 안 돼서 하지정맥이 오시는 분들, 또 심장이 약하신 분들 대상으로 종아리를 풀고 발목을 풀어보는 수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